청취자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신체 약점 극복, 의지와 치유, 여기서 좀 가져온 내용인데요. 이게 음, 몸이 좀 아프거나 지쳤을 때 말이죠. 우리 마음가짐이 회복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어, 상당히 흥미로운 관점을 보여주고 있어요. 핵심 주장은 이거 같아요. 우리가 몸이 좀 안 좋으면 너무 쉽게 뭐랄까 외부 도움, 특히 이제 병원 같은 의료에 의존하게 된다는 거죠.
음, 네, 그렇죠.
그런데 이 자료는 아니라고. 우리 자신의 의지나 뭐 믿음, 용기 이런 게 회복의 진짜 열쇠다. 이렇게 좀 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좀 더 들어가 볼까요?
네, 이게 아주 재밌는 지점인데요. 이 글을 보면 신체적 약함이 그냥 뭐 물리적인 문제 이걸 넘어서서요. 내부적인 어떤 원소 활동이라는 것의 불균형, 여기서 올 수 있다고 봐요.
원소 활동이요? 약간 생소한데?
네, 그렇죠. 자료에 따르면 이게 아마 우리 몸을 이루는 어떤 근본적인 에너지나 뭐 기운의 조화 이런 걸 의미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깨지면 몸이 약해진다 이런 논리죠.
아, 기운 같은 거군요.
그래서 단순히 뭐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만 치료할 게 아니라 이 근본 원인이랑 우리 내면의 힘, 이걸 같이 다스려야 진짜 회복이 된다 이런 입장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 몸에는 원래 스스로 치유하는 힘이 있는데 음, 그걸 제대로 쓰려면 강한 의지, 그리고 용기, 또 나는 나을 수 있다는 그런 절대적인 믿음 이런 게 꼭 필요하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의지가 강한 사람은 큰 병도 이겨내는데 반대로 의지가 약하면 뭐 사소한 문제에도 힘들어한다. 이런 식으로 대비를 시키기도 하고요.
그 대비가 참 인상 깊었어요. 근데 여기서 더 흥미로운 건 이런 내면의 힘을 그냥 추상적으로만 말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어떤 실천법이랑 연결한다는 점이었어요.
바로 그겁니다. 그냥 뭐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이 정도가 아니고요. 예를 들면 잠들기 전에 나는 모든 차원에서 건강하다 뭐 이런 식으로 자기 암시를 하라거나 네, 또 각자 가진 원소적 약점 이게 뭔지는 자세히 안 나오지만 거기에 맞춰서 식단을 조절해라 이런 제안도 해요.
자기 암시요? 아, 음식으로 부족한 기운을 보충하라 이런 느낌이군요.
그렇죠. 그런 개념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뭐 특정 호흡법으로 우주의 모든 기운을 받아들여서 균형을 맞추고 또 신체 단련까지, 그러니까 마음이랑 몸이 하나로 움직이는 약간 전일적인 치유법을 제시하는 거죠.
그러니까 수동적으로 그냥 치료만 받는 게 아니라 어, 내가 건강해지겠다 이런 능동적인 의지를 딱 갖고 그 믿음대로 실제 행동까지 해야 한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맞아요.
자료에서는 심지어 마법사라는 표현까지 나오던데요. 고도로 수련된 사람은 자기 몸을 완벽하게 통제해서 어떤 병이든 스스로 치유할 수 있다. 이건 좀 상당히 과감한 주장 아닌가요?
하하, 그렇죠.
마법사라는 표현이 좀 강렬하긴 한데 아마 그건 완전한 자기 통제 상태, 어떤 숙달의 경지를 비유적으로 표현한 게 아닐까 싶어요.
아, 비유적인 표현일 수 있겠네요.
네. 하지만 그 근본 원리는 결국 심신 연결, 마음과 몸이 연결되어 있다는 우리가 뭐 다른 데서도 많이 듣는 그런 개념하고 맞닿아 있는 거죠.
음, 그렇죠. 심신의학 같은 분야도 있고요.
중요한 건 이거죠. 질병이나 약점을 그냥 아, 어쩔 수 없어 하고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면 상태가 더 나빠지기 쉽지만 나는 이걸 이겨낼 수 있다는 어떤 확신, 의지, 이걸 갖고 적극적으로 대처하면 어, 실제로 회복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 이 점을 이 자료는 굉장히 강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뭐 외부 도움을 완전히 부정하는 건 아니지만요.
네네.
그래도 내면의 힘이 결정적일 수 있다. 이런 관점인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내용이 우리한테 시사하는 바는 뭘까요? 어, 핵심은 역시 균형이 아닐까 싶습니다. 현대의학 같은 외부적인 도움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그에 못지않게 우리 안에 있는 힘, 그러니까 의지력, 용기, 믿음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쓰고 또 키워나가야 한다. 이런 강력한 메시지로 들리네요.
네, 맞습니다. 결국 자신의 건강에 대해서 좀 더 주체적인 태도를 가져라. 이런 이야기죠. 우리 안에 있는 그 치유력을 믿고 또 그 믿음을 뒷받침할 수 있는 정신적인 노력, 신체적인 노력을 같이 해나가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런 관점은 건강이나 질병을 바라보는 우리 시야를 좀 더 넓혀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몸을 단순히 기계처럼만 보던 관점에서 조금 벗어나서요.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 자료에서는 평생에 걸쳐서 강한 의지하고 생명력을 키우는 게 최고의 예방책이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단순히 아플 때만이 아니라 평소에 이런 종류의 내면의 회복 탄력성, 이걸 의식적으로 기르는 것이 여러분이 자신의 몸과 건강을 경험하는 방식을 혹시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한 번쯤 네, 곱씹어 볼 만한 길문인 것 같습니다.